무기 뭐 들까요, 여러분들? 발샷 한번 들까요? 빡시게 튀깁니다. 빡시게 진짜 발샷 한번 갑시다. 안녕하세요. 발샷 너무 오랜만이야. 근데 여러분들 발샷을 제가 안 들은 이유가 있어요. 확인사살 적용도 안 되고 킬이 잘 안 되는데 일단 힘내겠습니다. 환기구부터 농락을 한번 하고 시작해야 돼요. 솔직히 환기구 서열 정리 한번 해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서열 정리 한번 해야 돼요. 여기 스템핑거 금지니까 프리하게 여기서 칼빵 대기 하면은 무조건 잡혀요, 좀비. 서열 정리 한번. 앙. 빠루로 기선제압 해줘야 되거든요. 백날 찔려요 이거. 빠루 기선제압 해줘야 되거든요. 아, 이거 백날 찔려요 이거. 백날 찔려요. 백날 찔려요 이거. 아이고. 아, 근데 발샷 좀 안 좋은 것 같아. 백날 찔려요 이거 여러분들. 어디 중복은 되겠다. 여러분, 어우, 야, 이거 백날 찔리거든요. 백날 찔려요 이거. 아, 아주 그냥. <laughs> 어떡하나 이거 환기구 못하는데. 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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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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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게 환기구에서 바로, 필이었어? 아, 너무 아쉬운데? 나 소좀, 살렸어요. 아, 오. 이게 환기구에서 바로 찔릴 때는 여러분들 점프를 저렇게 해야 돼요. 환기번이를 해서 잡아야 됩니다. 바로 찔릴 때는. 아, 어우, 옥부도 있네, 이 방. 아이. 이런 쉣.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전복 괜히 들었네. 전복 타고 앞으로 오거든요. 아까비.
발샷은 말고 딴 거 들겠습니다. 발샷 말고 딴 거 들게요. 엘캐논 여러분들 너무 들어서 좀 식상해. 스털링도 너무 들었어. 레비아탄 없나나? 레비아탄 없네. 아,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거의 진짜 거의, 아, no death를 안 되는구나. 내가 몇 번 죽어서. 잘 튀겠습니다. 크로시빌이 제가 알기로 그렇게 데미지가 좋진 않은데, 그래도 일단 샷건 자체가 학살을 키면은 상당히 따갑기 때문에 또 이거 서열 정리 가야 되거든요. 미안해요. 잡든가. 오케이. 까비. 아, 내가 잡을래 했는데. 미안, 미안. 어허. 장전 빠르거든요, 이렇게 가면은. 와, 소점님 살려주세요. 이거 좀 느낌 쎄한데? 자, 일단 외길에서 베노가드 몰아넣고 천천히 질주 끝날 때까지 시간을 벌고, 한 명 안 오죠. 빠르주려면 베노가드 한번 농락 한번 가겠습니다. 오, 아! 아, 소점 이거 떨어진 줄 알았는데 안 떨어졌네. 아, 막혔다. 이거 못 털겠다. 막혔어, 막혔어. 어? 아! 아, 인간이었으면 대박인데 <laughs> 좀비였네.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아, 제가 실전에서 백번이가 습관이 안 돼가지고 실전에서 백번을 진짜 못해요, 제가. 그러니까 약간 좀비를 보면서, 아니 좀비를 좀 쏴야 된다는 그런 것 때문에. 와! 와! 이 친구도 환기구 털러 왔구만. 이거 숙제되면 환기구 들어간 사람 되게 많거든요. 어? 아! 잘못 긁었다. 여러분들을 어떻게 털어야 될까? 요렇게 털어야지. 아! 아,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아, 진짜 잡는 건데 저거. 아, 이분 아직도 있네. 자, 저 사람. 아, nice, nice. 오, nice. 가속 붙었다. 일단 가니메데면 밖에 있을 필요보다는 그냥 뭐 환기부터 털어야죠. 아! 안 맞았으면 바로 털었는데 너무 아깝네. 바로 텁니다. 아무리 매드여도 저를 막을 수는 없어요. 자, 여기서 돌진 키고. 아! 아, 저 잡는 건데. 아, 잠깐만, 어떻게 턴지 저거? 전복도 없는데. Come on, come on, come on, man. 아, 이거 boosting 가능하잖아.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ou bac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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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sting 갑시다, 여러분들. 여기서 딱 boosting하면 진짜 밥도둑이야. 여기 딱 boosting 돼. 진짜 뻥안치고. 여기 진짜 딱 boosting 돼, 여기. 아, nice. 어? 뭐야? 아이고, 망했네. 아, 크로우 말고 스털링 드려야겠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kill은 튀긴 튀어도 일단 kill은 해야 될 것 같아. Kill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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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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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또 환기구에 또 맞나 보네. 어? 아, 앙, 죄송합니다. 이거 질주 안 키면 내가 잡힐 것 같은데? 다행이네.
칼침 놔줘야 되거든요. 와, 칼침이 따가워, 따가워. 따가워. 거의 그냥 주사바늘이에요, 진짜. 다 같이 아, 보급 없나? 어? 베놈가드 사운드. 눈치 싸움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어, 씨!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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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지마. 베놈가드와 한번 오부단 시간 한번 가지겠습니다. 베놈가드 한번 오부단 시간. 헤비가야. 안돼, 안돼. 어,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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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어, 니마. Oh yes, oh yes, oh yes. 아프거든요, 이거. 칼침 한번 가겠습니다. 야, 아, 뭐야, 1000밖에 안 달아? 왜 이래, 댐지? 뭐죠, 이분? 장전 한번 해주고 지원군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장전 한번 해주고 니마 질주 끝날 때까지만 버텨주세요. 아하. 어, 뭐야, 아, 깜짝아, 씨. 딴 데 쏘고 있었구나. 야, 여기서 환기 가면 게임 끝 아닙니까? 설마, 설마 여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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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나이스. 아, 이러면 완벽 생존이지. 빠.
9, 8, 7, 6, 5, 4, 3.
근데 따라오는 사람들이 거의 다 뚜벅이라서 튀기가 편했어. 소좀이 별로 없었잖아요, 소좀이. 님 길막을 하죠. 님 왠지 길막할 것 같아요. 튈게요, 그냥. 헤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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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부터 가버리는 거지! 가버리는 거지! 아, 소좀 사냥 갑시다. 어? 뭐죠? 개이득이죠?
아, 이거 진짜 확실히 스털링 진짜 댐지 세. 슈루루. 댐지 세거든요. 이거 소정 그냥 올라가다가 죽어요 이거는. 베놈가드도 농락당하려고 오는구만. 매드 매드 매드. 오케이 나이스. 같이. 아, 안돼 안돼. 아, 뭐야 뭐야. 오, 죽었어 이 자식. 도망갑니다 저는. 아, 잠깐만, 다리 튀면 이거 가망 없는데. 잠깐만요. 다리가 좀 가망이 없. 베놈가드라도 농락하고 갑니다. 소조모니까 튑니다 그냥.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되나. 매드 금지 아니죠? 갑니다. 매드무비 갑니다. 어? 다 같이 즐겨. 오, 와! 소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오, 뭐야 뭐야, 깜짝아. 나이스. 어, 깜짝. 아, 자꾸 깜짝 놀라네. 멍 때리다가 이거. 오. 인원 적은 방은 생존이 좀 쉬워요. 인원 적은 방은 생존이 좀 쉽습니다 생각보다. 매드 말고 이제 다른 쪽으로 갑시다. 정령불은 좀 아닌 것 같고, 개볼, 개볼 한번? 오랜만에 개볼 룸블? 개볼 빠로 갑시다. 룸블은 좀 아닌 것 같아. 인원 적은 방에선 제가 6강 좀 별로예요. 예, 6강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오, 개볼 갑니다. 이거 튀다가 잡힐 것 같을 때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도 되거든요. Oh my god. 숙주 피 한 5천 정도 예상합니다. 어, 와, 이걸 노렸어? 고개 앞에 돌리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
뭐야, 뭐야, 뭐야. 아, 괜히 그냥 나대다가 죽어버렸네. 데미지 300이 아니라 전체 데미지 봐야 되죠. 뭐죠? 전체 데미지 봐야 돼요. 전체 데미지. 전체 데미지를 봐야지 개볼 데미지 확인되는 겁니다. 어? 뭐야? 이걸 못하냐? 아니야, 개볼 안 들어 그냥. 주말에는 유튜브 생방 한번, 아프리카 한번 요런 식으로 하려고요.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4, 3, 2, 1.
슈페리얼 한번 갑니다, 여러분. 슈페리얼 한번 갑니다. 제가 일단 한 발씩 쏘는 샷건은 좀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와리가리 치다가 방향을 따라가는 걸 보면은 여기서 바로 한번 꺾어줘도 되거든요. 오, 야, 뭐 소리 뭐야? 뭐야, 어우, 씨. 예, 내 다음 가오충, 내 다음 가오충. Oh my god. 뭐죠? 이분 모르고 튄 거죠? Oh my god. 앙. 에헤헤. 라이칸 확살, 라이칸 확살. 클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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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스. 야, 사이코도 역시 확살이 잘 못해요. 장전할 때 빡, 빡, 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거 딱 날려주면은, 아, 아까 여기까지 내 건데, 아깝네. 양귀비님 안녕하세요. 아, 옥부네? 옥부 참교육 가야 되거든요. 점프.
자, 봤네나. 응? 아, 게이드 77점이네. 마지막 라운드일 것 같은데, 아, 마지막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슈페리어 갑니다. 또 한번. 이번에 가오 안 잡고 진짜 정석 플레이 안 나대고 그냥 튀기만 할게요. 그냥 진짜 나대도 될 것 같을 때만 나댑니다. 그만 제발. 요것도 여러분들 여기서 찔러줘야 되거든요. 이분 딱 봐도 개피야. 이분 개피인데? 가념이 돼? 가념이 돼 피 2000 정도거든요? 정력법 확산 맞아서 갑니다. 출동. 그렇지. 개피거든요. 딱 나오잖아, 각이. 아, 깜짝아. 여기서 또 찔러줘야 되거든요. 못 찌르거든요. 와리, 뭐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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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비 한 마리구나. 괜히 주위를 둘러보네. 빨리 헤드 쏴서 죽이세요, 제발. 헤드, 가자, 가자. 룸벨 가자. 룸벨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매드 학살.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러면 게임 안 끝나요. 베놈가드는 어차피 안 죽어서 건드릴 이유가 없어요. 뭐야, 뭐야. 아, 일중 사운드 뭐야. 아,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설마 했더니 없네. 환기구 서열 정리 갑니다. 앙, 앙. 내 뒤에 좀비 실화냐? 아, 내 뒤에 한 명 따라오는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따라왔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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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 돼. 아, 옥부 한 명 있고, 아까 바닥에 있던 사람은 추억 잡혔고, 아, 마지막 또 추억이네.
옥부했나? 옥부했지 아까 사람. 아이고 1분 남았어. 아, 막판 맞다니까 이거. 막판을 시원하게 불 사지르고 끝내겠습니다. 불 시원하게 한번 싸지르고 끝내겠습니다. 50초 남았기 때문에. 질주 사운드 보고요. 아! 아, shit, the fuck! 미안해, 미안해. 아, 하필 또 베놈가드한테 잡혔네, 이걸. 아. 아싸. 어우, 점수 88점. 아, 6초, 5초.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3, 2. 잡았다, 나이스! 아! <laughs>